방정식의 나눗셈에 대해서 같이 볼게요. 자, 직육면체에서 부피가 이십일 에이제곱 비이고 높이가 칠 에이라고 하면 밑넓이는, 자, 우리 직육면체에서 부피 구하는 방법이 뭐였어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잖아요. 자, 다시 한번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밑넓이를 거꾸로 구하고 싶어요. 밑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부피 나누기 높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밑넓이는 부피 나누기 높이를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부피가 이십일 에이제곱 비이므로 에이제곱, 이십일 에이제곱 비 나누기 칠 에이를 하면 되겠죠. 우리 이것은 두 가지의 방법으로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편한 걸로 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분수꼴로 바꿉니다. 그래서 자, 나누기 되어 있을 때 자, 피제수가 분자로 가는 거죠. 그리고 제수가 분모로 오는 거예요. 나누기를 하는데요. 계수는 계수끼리 나누고 문자는 문자끼리 나누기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칠하고 이십일 따로 칠분의 이십일로 묶어주고 곱하기 에이분의 에이제곱 비 따로 묶어서 곱하기를 합니다. 약분 가능해서 삼이 나오죠? 여기도 A 삭제돼서 에이비가 되죠? 삼 에이비가 나옵니다. 첫 번째 방법이었고요. 두 번째 방법은 나눗셈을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를 취해주는 방법이에요. 칠 에이를 칠 에이분의 일로 바꿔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래서 이십일 곱하기 칠분의 일로 따로 떨어뜨려서 곱하기를 했고요. 에이제곱 비 곱하기 에이분의 일로 따로 했어요. 위의 방법과 동일한 방법이긴 하지만 약간 다르죠. 약분했습니다. 삼이 나왔고요. 여기 약분 가능하죠. A 한 개 지워지고 에이비가 되죠. 그래서 삼 에이비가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 모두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하면 되는데요. 자, 여기서는 첫 번째 방법 일 번 나왔네요. 분수꼴로 바꿨습니다. 이십 엑스 다섯 제곱이 분자로 갔고요. 오 엑스 제곱이 분모로 왔어요. 그리고 계수는 계수끼리 묶었고요. 그리고 문자는 문자끼리 묶었어요.
그러면 약분 가능하죠? 약분이 되어서 여기는 사가 될 테고 x제곱, 엑스 다섯 제곱 약분되어서 x 세 개 남겠죠? 사 엑스 세제곱이 되겠네요. 두 번째 방법 볼게요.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 취해줬어요. 분모로 왔어요. 자, 그렇게 해서 숫자는 숫자끼리, 계수끼리 십팔분의 일 곱하기 육, 그리고 문자는 문자끼리 x세제곱 y 곱하기 x제곱 y 세제곱분의 일로 왔습니다. x세제곱 y 곱하기 x제곱 y 세제곱분의 일. 그래서 약분 가능하죠? 여기 삼. 자, 삼분의 일 곱하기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할게요. x세제곱, x제곱. 여기 두 개고 여기 세 개. 한 개 남겠죠? y 하나, 여기 y 세 개예요. y 두 개 남겠죠? 분모에. y제곱분의 x가 되어서 결국은 삼 와이 제곱분의 x가 되겠네요. 자, 우리 육 차시 말고 칠 차시 갈게요. 곱셈은 했으니까 팔 차시가 안 했구나. 팔 차시를 한번 볼게요. 차시. 네, 나눗셈 분수꼴로 나타내거나 아니면 역수를 이용하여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쳐서 계수는 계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역수라는 것은 그쵸, 뒤집는 거죠. 두 수의 곱이 일 될 수 있도록 하는 그 다른 거가 역수죠. A 역수는 A분의 일로 가는 거죠. 그래서 팔 에이 제곱 나누기 사 에이 하면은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주고 사 에이는 분모로 가자. 이런 방법이죠. 자, 둘 다 아까 했던 방법이에요. 분수꼴로 나타내는 경우 얘가 분자로 가는 거, 분모로 가는 거, 사 에이분의 팔 에이 제곱으로 가는 거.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해도 되죠. 아까 교과서에서는 계수끼리 따로 묶고 문자끼리 따로 묶었는데 어, 그렇게 안 해도 이, 사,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 가능하죠. 사, 일은 사, 사, 이, 팔. A, A 두 개 중에 A 하나 삭제돼서 이 에이로 남을 수 있고, 역수 이용한 경우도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꾸고 뒤집어줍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 가능하죠. 여기 두 개니까 A. 그래서 이 에이로 값은 동일하게 나왔어요. 개념 확인 문제 일 번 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인 분수꼴 바꾸는 거 이 에이로 가고요. 약분 바로 해줍시다. 이, 삼은 육, A 하나 지워지고 삼 에이 남아서 삼 에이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는 네, 역수 취하는 방법이 편하겠죠. 분수기 때문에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주고 뒤집습니다. 이분의 일 에이. 이것은 똑같은 게 이분의 에이잖아요. 뒤집어요. 에이분의 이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바로 약분 가능하죠? 자, A 하나, 여기 A 두 개였으니까 하나 지워지고 A 한 개 남죠? 그리고 숫자는 개수는 개수끼리 곱해줘서 십이 곱하기 이 해주니까 이십사가 될 테고 A 하나 남은 거하고 B 하나 남은 거하고 해서 에이비로 가겠죠. 네, 사 번만 한 개 더 풀어볼까요? 이엑스와이 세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 와이를 우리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취하는 방법이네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꿔주고 뒤집어 줄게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와이를 뒤집어주면 마이너스 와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 상태에서 자, 우리 일단 부호부터 볼게요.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부호는 마이너스가 와야 될 테고 약분 가능한가요? y 한 개 사라지겠죠. 이거 세제곱이 아니라 이제 제곱이 되겠죠. 약분 하나 돼서. 그리고 숫자는 숫자끼리 이하고 오를 곱하니까 십이 되겠죠. 그리고 x, y 제곱으로 가겠죠.